들어갔어? 어, 이뻐라. 잡아줄라 살짝. 까요? 누구 손일까요? 콩님이 여기 자는 거야. 아, 이뻐. 콩님이 거기 잘 거야.
뭐야?
뭐야?
새끼.
뭐야 이게? 어디 갔다가 물고 가는데 <laughs> 어디 가는 거야? 깻잎이 왜 이런 행동해? 안녕하세요. LA에 사는 어쩌다 집사가 된 어집라 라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처음으로 고양이 터널이라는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고양이 가족의 모습과 귀여운 아기 고양이의 반전 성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낮에 놀아야지 잠을 자지. 이렇게 셋이 얌전히 있어서 되겠어요? <laughs> 그러고 있는 거야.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내가 또 아까 그거 뿌려가지고 플리 이거 뿌려갖고 오늘도 또 영양 표시해야 되는지. 들어갔어? 어, 이뻐라. 잡아줄라 살짝. 어, 예뻐. 앞에 나왔다. 어, 이뻐라. 또 나고 싶겠지. 애기들용이 아니고 엄마용이었어. 까요? 누구 손일까요? 누구 손일까요? <laughs> 아야, 누구 손일까요? 뒤에 숨었다. 누구 손일까요? 제 발은 누구 손일까요? 나 한다 혼날라. 나 안 할래. 날라 안 할게. 아, 놀랬다. 놀래라. 새끼 건드지 마세요, 이런 거. 어? 콩님 이야기 잘 거야. 콩님 이야기 잘 거야. 콩님 이야기 자는 거야. 아, 이뻐. 콩님 거기 잘 거야. 콩님 거기 자. 그럼 자. 아이고 이뻐라. 깻잎 거기 자는 거야. 깻잎 거기 좋아. 이뻐. 아이고 이뻐라.
깻잎이도 한번 해줘봐봐. 아, 저 하나.
한다, 한다.
축하해. 깻잎 했어. 아이, 잘해.
깻잎이 간 커졌네, 이제. 오, 오. 왼손잡이 이제.
응? 뭘 줄도 안 해?
뭐야.
뭐야?
새끼.
뭐야 이게? 어디 갔다가 물고 가는데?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어? 얘 어디 가는 거야? 물고 가는 거야 지금? 그거 그대로 놔두면 어떡해요? 물고 가. <laughs> 얘 그렁그렁 한다. 쟤 성질 부리는 거 봐. 이빨에 꼈나? 빵꾸 끼는 것 같은데 쟤. 쟤 왜 자꾸 따라와서 무서워 죽는 거 아니야?
응?
입안 물린 것 같은데 저거? 원하지 않는데?
아, 그래? 빼줘야지, 그럼. 어?
물고 있는 건 같다.
그래, 물고 있는 거 안 놓잖아, 지금. 어, 성질다, 이거. 어, 야, 얼굴 봐라.
또?
이 새끼.
아니 걔 무서워서 그럴걸?
아니야. 와, 그래 잡는 물고 맞지?
물고 <laughs> 지금 저기 한 바퀴 돌았잖아. 막 보여준 거지 우리한테. 숨겨진 성격. <laughs> 또 물고 어디 갈 거예요? 또 어디 갈 거예요 물고? 깻잎이 왜 이런 행동해? 또 어디로 가서 <laughs> 놔주는 거야 또?
가보자.
<laughs>
지금 갖고 이제
어? 뭐 하는 거 보나 콩잎이도 엄마도 보고. 깻잎이 그만하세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뻐 깻잎이 이뻐.
얘는 물고 도망가. 뺏길까봐 그러나. 바퀴 뺏길까봐.
뭐 그렇다고 울음까지 하나.
아니, 그런 하는 거는 뭐, 잡았으니까 겁주려고 하는 건데, 깻잎을 한 번도 안 그랬다. 콩잎을 한 번도 안 그랬거든.
물고 소리 잡았어. 잡혀주세요. 이 느낌을 싫어하나? 날라도 싫어한다 그자?
오.
뭔데 나 지금 잡히는 줄 알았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앞으로, 좀 더. 지금 날라가 석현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팍 잡았을 것 같은데 나.
아,
오,
역시 날라. 오, 날라야. 오, 야, 날라야.
날라 날라다. 간다 간다. 둘 다 보물기. <laughs> 여보 밑으로 밑으로. 둘 다 보물. 깻잎 봐봐. 어우, 귀여워. 저쪽 위로 여보. 엄마 앞으로. 재밌게 보셨나요? 과연 콩니비는 사냥을 성공할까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